곳으로 이렇게 오시면 이렇게 올라갈까요? 이렇게?
아, 네.
오, 오, 창 가운데로 오시고요.
네.
일단 왼, 아,
정면부터 할까요?
네.
정면부터 한번.
마음껏 즐겨봐. 자, 오른쪽.
오른쪽.
너 어디 보니?
자, 다음은 아, 오른쪽.
왼쪽.
아, 오른쪽.
아, 포즈 이거 괜찮은 거 맞죠?
아, 아, 왼쪽.
이거.
앙.
앙.
앙. 이 층.
자, 다음은 이 층.
앙.
앙.
앙. 에버레. 에버레.
그리고 각자의 시그니처 포즈 한 번씩 할까요?
오.
없어요. 네, 네. 없어요?
아, 해봅시다.
네, 하나씩
해봅시다.
네.
해볼까요? 형, 형부터.
아, 이게, 이게 없으면 작아지거든.
어, 뭐요?
아, 지팡이 제가 갖고 오겠습니다.
아, 제가 갔다 선배님.
니네 꼭 밖에서만 이러더라. <laughs>
죄송합니다. 이게 뭐람?
지팡이가 빨려서.
아, 아, 선배님
어, 어, 아, 예,
네,
준비됐네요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아, 네.
어, 어.
어. 아, 좀 살짝 비켜드릴, 비켜줄까? 네.
아, 이게 시그니처 포즈.
아, 부담돼요! 이렇게 하시면.
네, 시그니처 포즈가, 예, 맞을고요.
자, 됐습니다.
네, 자, 다음은 제가.
아.
동현 배우님. 아, 예.
자, 다음은 우리
주연 배우님.
네.
웬디.
<laughs> 어, 네?
그, 그거 해주세요. 드디어 찾아온 그거 있잖아요.
그거 어떻게 당길 수가 없는데요?
어, 좋아, 좋아. 아, 좋아요.
야, 야, 헤이.
저 보지 말고 앞에 보세요.
네.
네, 포토타임은
잘했어요.
네.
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
우와.
정말 감사드리고요.